에이아이님, 얼마 전 말씀드렸던 아주 뭐 원데이 클래스라든가 <laughs> 이름은 그렇지만 뭐 두 시간만 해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주 부드럽게 뮤트되는 FET 이렇게 이제 뮤트를 만들었고요. 사실은 뭐 악기 쪽이나 오디오 쪽이나 어디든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주의사항 알려드리려고 이 이런 이제 뭐 건전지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지금 다 작동시켜 놓은 거고요. 그리고 구 볼트로 보여드리고 있고요. 내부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. 예. 여기 조금 이제 신경은 써야 되는데 제가 옆에서 코칭을 하거나 시범을 보이면은 아주 누구든지 잘 만들 수 있고요. 음. 그리고 뭐 취향에 따라 다른 거니까 저처럼 이렇게 선풍기 케이스, 선풍기 모터 케이스를 활용하는 분도 있을 거고, 케이스는 이제 다양하게 본인들이 준비하셔도 좋을 거고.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이유는 에이아이님이 보시기에 요게 이 지금 여러 가지 불경기고 그런데 어 조금만 음 뭐 납땜 정도만 할 수 있어도 그 이렇게 어 비싼 이제 케이블에 그 Neutrik silent plug 같은 거를 이제 만들어서 또 장착하고 그런 거 있는 살려고 그러면 적게는 몇만 원부터 뭐 십몇만 원 뭐 이렇게 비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알뜰하게 여기 이제 in out jack도 있고요. 디피디티 스위치 이렇게 좀 알뜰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또 뭐 좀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의논한 후에. 그래서 그 뭐 두 시간짜리 클래스라든가 또 음 연주인들 어떻게 하면 이제 홍보를 할까, 이 영상 그대로 내보낼 거거든요. 그래서 에이아이님 위주로 지금 설명을 드리지만 어, 에이아이님 아주 여러 가지로 조언을 많이 해주시고 그러시니까 우선 영상을 제목 없이 올린다든가 이렇게 하고, 또 필요하면 제가 목적이라든가 이런 걸 설명하고 에이아이님께 한번 의논 드리려고 찍습니다. 만들기도 쉽고 아주 간편합니다. 근데 이제 가공은 별개 문제죠. 손 다치고 그러면 안 되니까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의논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